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광주 콘서트 무대에 올라기 전엔 이찬원 충격적인 행동을 했다. 탑6 분노 폭발, 스태프 당황, 공연 늦게 시작하게 어떻게 된 건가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기자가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광주 콘서트 시작하기 전에 쇼크한 상황 벌어졌다. 리허설에서 마지막 진행하다가 한 램프가 떨어졌다. 그 램프가 한 스태프 머리 쪽에 떨어질 뻔했다. 그 스태프 가장 가까이 서고 있는 이찬원은 빠른 반응으로 그 스태프를 밀었다. 이찬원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그 스태프 머리가 심하게 다칠 것 같았다. 하지만 램프가 이찬원 다리였기 때문에 이찬원 불목 부었다. 탑6은 이찬원이 부상 입은 것을 보고 비하인드 램프 배치하는 스태프에게 화났다. 그 후 이찬원은 얼음찜질을 해야 했다. 다른 뉴스, 이찬원이 트로트뿐만 아니라 코미디 역사도 섭렵했다. 지난 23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이찬원이 과거 개그 소환에 박수를 받았다. 이날 이찬원은 대한민국 코미디의 역사를 가장 잘 안다고 자부할 수 있다면서 숭고리당당 개그를 펼쳤다. 80년대를 휩쓴 유행어의 임영빈은 나이가 몇 살이야? 라며 놀라워했다. 박준형 역시 이거를 아는 정도면 88 올림픽 때 최소 고등학생이어야 알 수 있다고 이야기했다. 이 모습에 오지연은 실례 실례합니다라며 부채도사 도사송을 부르기 시작했다. 이에 이찬원은 안무까지 선보이며 노래를 소화해냈다. 옆에 앉아있던 동갑내기 황윤성은 처음 들어본다며 머쓱한 미소를 지었다. 이찬원은 이러니까 잘 될 턱이 있나라며 35년 전 유행어를 선보였다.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친 개그맨들은 이찬원을 향해 김형곤 선배님이 돌아오신 듯한 느낌이다라고 감탄했다. 1996년생이라는 이찬원의 말에 박준형은 우리가 데뷔한 해다. 우리가 개그맨이 됐을 때 태어난 아이가 우리 훨씬 전의 선배들 개그를 알고 있다니라고 감탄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사회생활 만렙인데 개그를 다 아네, 저렇게 어린데 저걸 다 외워, 노래천재 천재 가수가 개그까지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이찬원은 트로트 중 모르는 노래가 없다는 의미로 찬또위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야구, 개그 등 모르는 분야가 없는 것이 알려지며 더욱 시선을 모으고 있다.